어린이의 건강한 미래가 시작되는 곳, 부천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입니다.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어떤 일을 할까요? 센터의 전문 영양사가 아이들의 안전한 급식을 위해 어린이 급식소를 방문하여 위생, 안전을 점검하고 영양관리를 지원합니다. 위생 순회 방문 지도를 통해 조리실의 위생 상태와 설비를 점검하고 조리 공정을 관리합니다. 영양 순회 방문 지도를 통해 적정량이 배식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식품 알레르기와 음식의 염도 등이 관리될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는 다양한 교육도 진행합니다. 평생의 건강으로 이어지는 영유아기 습관, 올바른 습관을 형성하기 위한 어린이 교육입니다. 영유아부터 초등학생까지 균형 있는 영양 섭취를 통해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식생활 교육과 청결한 습관 형성을 위한 위생 교육 프로그램을 다양하고 재미있는 교구를 통해 진행합니다. 꼬마 요리교실을 통해 직접 다양한 식재료를 만지며 평소 잘 먹지 않았던 음식들을 직접 요리하여 맛보기도 합니다. 조리원에게는 방문교육, 집합교육, 온라인 교육 등을 통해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성 높은 교육을 진행합니다. 어린이의 건강한 성장과 안전한 급식소를 위해 개인 위생관리, 올바른 식재료 보관법, 식중독 예방, 저염 저당 교육 등을 진행합니다. 아이들을 위해 노력하는 원장님과 선생님들을 위해서도 교육을 진행합니다. 급식과 조리실의 안전관리와 평가제 컨설팅, 그리고 올바른 배식량을 배워보는 배식교육과 식품 알레르기 등에 대해 매년 꾸준한 교육을 진행하여 아이들의 건강과 안전을 도모합니다. 우리 아이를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을까요? 부모님들을 위한 부모 교육도 진행합니다. 가정에서 지키는 위생관리, 아이와 함께하는 요리교실 등 다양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며 어린이 급식 관리 지원센터의 순회 방문 지도와 어린이 방문 교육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부모 참관 프로그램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참, 편식 예방 교육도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먹는 급식, 어떤 식단을 제공받을까요? 부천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스물아홉 종류의 다양한 식단을 제공하고 매월 새로운 레시피를 개발하여 보급합니다.
식단 감수 제도를 통해 어린이 급식소에서 식단을 변경할 때에 감수를 받아 올바른 식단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모하고 있으며 식단 감수위원회를 통해 기관의 요구도 또한 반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깨끗한 어린이 급식소를 만들 수 있을까요? 급식소 컨설팅과 새싹 조리원 교육을 통해 어린이 급식소의 위생, 안전, 영양관리에 더욱 집중합니다. 클린데이와 다양한 위생특화 프로그램은 어린이 급식소 위생 향상을 위한 기관의 적극적인 참여를 돕습니다. 즐겁고 건강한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듣습니다. 매년 텃밭 체험 프로그램과 뮤지컬, 인형극 등을 통해 아이들에게 다양한 체험 활동을 제공하고 올바른 식습관 형성을 교육합니다. 오프라인 교육이 어려운 상황에는 동화책과 교구 개발, 애니메이션 영상 등을 제작하여 비대면 교육을 제공하였습니다. 센터가 제공하는 다양한 성장 발달 프로젝트와 부모 참여 프로그램은 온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을 선물합니다. 즐거운 활동 뒤에 보는 아이들의 행복한 웃음소리는 덤이겠죠? 더 많은 행복을 선물하기 위해 가정과 기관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센터 소개를 마치고 적정 배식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아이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만 일에서 이 세 아이의 경우 밥은 한 주걱, 국은 한 국자 반 섭취를 권장합니다. 주차는 한 숟가락 가득, 부차는 한 숟가락 반, 김치는 이분의 일 숟가락을 배식합니다. 만 삼, 오 세 아이는 어떨까요? 밥은 일, 이 세 아이보다 조금 더 많은 한 주걱 반, 국은 두 국자를 배식하고 주차는 하나 반 숟가락, 부차는 두 숟가락 가득, 김치는 한 숟가락을 배식합니다. 더 먹는 아이에게는 이후 더 배식해주고 다 먹지 못하는 아이는 적정량 배식으로 본인이 섭취해야 하는 적정량을 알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우리 아이 간식 섭취는 얼마나 하는 것이 좋을까요? 과일이나 주스 등 간식은 당 함량이 높아 많이 먹으면 소화비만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각보다 작지만 사과 두 쪽, 작은 주먹밥 세 개 정도가 적정 배식량입니다. 가정에서도 간식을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지도해주세요.
앞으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어떻게 부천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와 소통할 수 있을까요? 부천센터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계정을 통해 센터 홍보와 교육 자료 등을 게시하고 있으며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으, 콩 싫어. 으, 잡채는 <laughs> 이렇게 먹어야 맛이지.
잠깐! 음식은 골고루 먹고 남기면 안 된다고 배웠습니다.
오, 돈가스.
잠깐!
오!
밥 먹기 전에는 꼭 손을 씻으라고 배웠습니다. 잠깐! 과자랑 빵 대신
알아, 알아, 알아. 건강한 간식을 먹어야 한다. 맞지? 근데 아들, 그런 건 어디서 배웠어?
어린이 급식 관리 지원센터에서 배웠습니다. 어린이 급식 관리 지원센터는 바른 영양, 안전한 급식, 건강한 어린이를 위하여 전문가가 관리해주는 기관입니다.
건강한 급식, 밝은 미래. 어린이 급식 관리 지원센터가 함께합니다.